CPL 필터 그걸로 해가지고 찍으면 색감 되게 좋아.
여기 있어요?
뭐 없어. 아니 저기 광각 렌즈 있잖아 손에.
아, 여기 있어요.
그걸로 해도
네. 아, 오늘 날이 진짜 좋다.
저런 데 한번 비춰줘봐. 저런 데. 진짜 시골입니다. <laughs> 아, 너무 시골이다 이게. 내가 만든 스티커 중에 제일 좀 병신 같다고 생각하는 거예요.
왜 그렇게 생각하시는 거죠?
문구는 좋아, 그지?
네.
근데 이거 줬을 때 사람들이 이거 우리가 만들었다고 생각할까?
아, 그러니까 우리의 이름이 안 적혀있다. 이게 퍼블릭이 하나 딱 들어가 있으면 좋았을 텐데 그것이 없다.
없으니까 이게 뭐야 이게. 이런 병신 같은 걸 내가 그거는 좀 슬로건이잖아. 캠페인 같은 슬로건이고, 이거는 지금 우리를 특정하는 건 아니잖아.
그렇죠.
로컬에 있는 모든 로스터리들 응원합니다.
이게 결론적으로 이게 대표님이 디자인하셨는데 저희 이름이 하나도 안 들어갔어요.
응원합니다.
<laughs> 사실은 우리는 이걸 스티커를 만들 때 의도가, 아, 저희를 조금 이제 알았으면 좋겠다.
아니, 그러니까 나는 요런 건 있잖아.
<laughs>
보면 서울, 이거는 좀 디스는 아니지만 실제로 입소문이 중요한데, 그게 어떤 커피 외적인 게 됐든 커피가 됐든 입소문이 중요한데, 나는 그 외쪽으로 입소문을 많이 타서 유명해지는 가게들이 좀 많다고 생각해. 그러니까 그런 걸 봤을 때 이제 로컬에 있는 로스터리들이 상대적으로 더 박탈감 느끼지 않을까? 그러니까 잘하고 되게 뭔가 다 센스 있게 잘 하시는데도 많은 사람들한테 알려지지 못하는 그런 매장들이 많거든. 그런 거 보면 좀 안타깝지.
잘했습니다.
주차장 못 찾는 거 아니야?
고생하셨습니다. 서울까지 또 이렇게.
아, 피곤하네. 피곤해. 직원 모실라니까 피곤하네. 의전하려니까 개 피곤하네. 나 햄버거 먹고 싶다.
예전에 그래도 하이엔드 머신들이 너무 많다.
그렇지. 지금 카페들이 너무 많은데 전부 다 내가 인스타에서 한번 보기는 봤거든.
네, 진짜 많다. 네, 다 좀.
근데
아이스카치 두 개랑요.
네.
그리고 콜라 두 개 주세요.
히레같이 2개, 콜라 2개요?
네네.
부드럽네.
응? 맛있어요. 아, 진짜 바로 딱 입고 있네요.
공원 입구라 가지고 자리는 진짜.
센터커피입니다. 식사로 왔습니다.
여기 빨대 없지 여기.
와, 여기 생각보다 정보가 엄청 많네요. 그래서 정보를 이거 해줘야 돼. 정보가 카드가 생각보다 엄청 크네요.
보일러를 떼놨어야 되는데.
그런 것도 돼요?
그렇지, 그렇지.
테슬라 기가 막히네요.
그렇지.
<laughs> 테슬라 팝니다. <laughs> 지금
아니 바깥보다 이거 주차비가 더 나왔는데?
엄청나네.
이 맛에 참 싫어.
합니다.
근데 그 컵 있는 또 커피들이 꽤 있거든. 아, 난 시더 딱 적혀 있으면 아예 안 사. 그거는 뭐 찌집어 먹고 내가 아무리 해도 나한테는 defect로 느껴지는 거야 이게.
나무향 같은 것들이 시더 같은 그런 뉘앙스는 좀 우리가 대중성으로 봤을 때는 위험성이 있는 것 같긴 해요.
그렇지. 와인, 아마 와인 쪽이 그지.
네, 와인에는 맞아요. 우디가 있어요. 예.
그렇지. 와인에서 그런데 나는 커피에서는 그 내가 취급하는 스페셜티의 범주에서는 안 나왔으면 하는 컵이야. 내가 그 느낌이 좀 싫더라고.
음.
잘 되시죠? 예, 예.
년과 20년도 로스팅 챔피언십 준우승
아, 수상하셨네요.
네. 한동진이라고 합니다.
아, 네, 반갑습니다. 구미에 있어요.
아, 구미에 계시는구나.
네.
이거는 저희 땡큐 블렌드 대표 블렌드.
아하.
이거는 기센코리아랑 협업해서 만든 맥주 사워 에일
네네. 아,
어,
커피 맥주예요.
아, 네네네.
끝에서 커피 향이 나는 맥주고, 이거는 땡큐 블렌드로 만든 콜드 브루.
아, 이런 너무 감사한 선물을.
아,
이렇게 또 커피 하시는 분들 만났으니까.
약간, 예, 코드가 저랑 좀 맞으시네요.
아, 감사합니다.
예. 지금 제가 자주 연락 드릴 것 같고.
네, 뵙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잘 마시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우리를 비춰야지. 아, 맛있습니다.
땡큐 커피. 네.
괜히 챙겨주셔서 그런 거 아니고.
네. 챙겨주시네요. 네.
아, 이거 약간 그거 같은데? 에르메스 색깔인데 이거?
오, 네.
에르메스?
어우.
하겠습니다. 마스터오브로스터 대회 시상이 곧 있을 예정이니 대회장으로 와주시기를 부탁드리겠습니다. 작년도 챔피언인 이운석 챔피언님께서 시상을 참여해 주시겠습니다. 자, 3위 발표하도록 하겠습니다. 3위에는 자, 프로스터 1.5를 시연했던 이준석 로스터입니다. 박수 부탁드립니다. 소감 한마디 이야기하신다면요?
네, 아무튼 이런 자리 주신 여러분들 너무 감사하고요. 과정도 꽤 길다 보니까 사실 좀 재밌었어요. 재밌게 준비하고 이런 자리 만들어주신 관계자분들 너무 감사드립니다. 3등에서 이렇게 트로피도 받게 되었는데 내년에도 제가 기회가 주어진다면 한 번 더 도전해서 이번에 챔피언 될 수 있도록 더 열심히 하겠습니다.
예, 다음에 더 큰 노력으로 잠깐 자리에 지켜주시고요. 예. 자.
어떠십니까?
아, 나 진짜 22% 뗀데 세금. 네, 갑니다.
다들 축하한다고 댓글 하나씩 달아주세요. 마스터오브로스터 3위.
다음엔 챔피언이 될 수 있도록.
챔피언 할 때 됐다 이제. 근데 솔직히 이제
학교 다닐 때도 1등 못 해봤는데 이걸로 한번 해보고 싶습니다.
예, 이제 한번 할 때 됐다.
부담 주지 마. <laughs> 왜 그래? 이게 내가 하고 싶다고 하는 거냐? <laughs> 100만 원, 100만 원.
200만 원에 워터 디스펜서.
아, 200이었어?
200이었어.
그러면 2등이 부럽네. 아, 왜냐면 나는 워터 디스펜서가 필요가 없거든. 아, 이렇게 이야기하면 안 돼.
아, 이쁘다.
이렇게 진짜 건방진 놈이야, 이 새끼는.
어?
나는 무조건 이뻐야 돼. 디자인 이쁜 거 좋아하거든. 브리타에서 나온 게 더 이쁘더라고.
3등의 하소연. 나는 색도계가 좀 더 땡겼다.
아, 그래. 나 캡슐 갖고 싶어서 3등했지.
1등은 어차피 나는 이제 바빠. 요번에 산지를 못 가니까
아, 나 현지 못 가. 나 산지 못 가거든. 그래서 아, 그럼 1등도 안 되겠고 2등 워터 디스펜서 별로 안 예뻐. 아, 브리타가 잘 그래.
계획대로 3등 트로피도 얻었고, 예. 그러니까 이제 다음 계획은 1등인 걸로. 다음 계획은 1등.
아, 보고. 아, 또 산지 또 가야 된다 그러면 보고.
<laughs> 다음 계획은 1등인 걸로.
약간 산지는 내가 좀 안 맞는 것 같아 지금.
테이크아웃 하셔도 될 것 같아요.
네, 테이크아웃 할게요.
네. 무산소 하나 드시면 제가,
저는 로즈 부케 아이스로 먹을게요. 네. 너는?
저는 시다마 토와코 먹어보겠습니다.
아, 네.
네. 아, 근데 되게 이쁘게 해주네요.
저게 그거잖아.
드셔보실래요 혹시? 네, 그냥 드셔보세요. 약간 약간 허비한 느낌도 있고 약간 그런 블랙 티 느낌이 좀 나는 것 같은데요, 저는.
그냥 washed인가?
네, 이건 washed네.
먹으면 하면 너무 안 달고 이게.
뻥튀기 같네요, 약간.
아니 뻥튀기 말고 그럴 때는 옛날 차에서 팔던 거 길쭉한 지팡이 같은 거.
아, 요즘 아이스크림 넣어주는 거.
상전 하나 모시고 댕길라니까 이거. 예, 시다발이 하려니까 피곤하네.
아유, 내일 이러고 대표님은 출장도 가셔야 돼요?
아, 막, 커피도 사주고, 뻥튀기도, <laughs> 길쭉한 뻥튀기도 막 사주고.
다 했어.
이거 뭐 다 했어, 막. 운전도 하고.
커피는 제가 한 잔 샀습니다.
아, 그런 거야?
<laughs>
아, 그렇네. 커피 네가 샀네.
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뵐 수 있어야 되는데, 오늘은 사실 거의 저희의 약간의 출장 나들이 이런 느낌이었는데, 그래도
응. 응. 뭐 나들이지. 콧바람 좀 쐬고 온 거지.
곧 이렇게 마무리.